구독 안 하면 잡아먹는다. 쿠앙!
예인이 1. 오?
다음 어디죠?
주사위 수 곱하기 반잔 마시기. 자, 일단 대가리 옮기시고, 자, 주사위를 일단 굴려봐. 거기 머리 놓고. 자, 3이 나왔지. 그럼 한 잔 반 마시면 돼. 오케이, 반잔 마셨고 지금 나머지 한 잔 마시면 돼. 예인이는 술을 잘 못 마시니까 이해해주자 우리가. 자, 령이 차례.
술 마셔야 되는데.
6. 와, 크게 나오네. 1, 2, 3, 4.
야.
와, 쟤 두 턴씩이 나왔어.
아, 이거 안 되는데. 나 술 좀 마시자.
내가 말했잖아. 쟤 운 오지게 좋다니까. 우리 멤버 중에서 운 제일 좋은 애가 령이야. 넌 이제 두 턴도 안 쉬면 돼. 우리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 때 동안 아무것도 못해.
너무 아쉬워. 나도 술 좀 마시자.
가자.
노래 하실걸요?
4 1, 2, 3, 4. 오, 미니게임! 하나, 둘, 셋. 당연하지 게임!
아,
당연하지.
와.
아.
자, 이거 룰 설명할게. 일단 순서는 그대로인데, 질문하는 순서는 그대로인데, 그러니까 내가 예인이한테 질문해도 다음 차례는 쿠냥이가 다른 사람한테 질문하는 거야, 오케이?
응.
오케이.
자, 이거 여기서 진 사람 두 잔 마시는 거야. 쿠냥아, 너 아직도 전남친 생각하면서 밤마다 눈물을 흘리지?
아, 당연하지.
나무형.
어?
전 여친 못 잊었지.
<laughs> 당연하지! 당연하지, 당연하지. 어, 당연하지.
나무야, 전 여친이랑 다시 사귀고 싶지?
<laughs> 당연하지!
<laughs>
당연하지! 령아, 너 예인이랑 다시 사귀고 싶지? 5, 4, 3, 2.
여보세요? 그 사람 어디 갔어?
마실게. 아, 마신다 내가. 아.
아, 두 번 다시 예인이랑 다시 사귀고 싶진 않다. 오케이.
아, 다음 그냥이.
나무야.
어? 아니, 뭔 소리야.
주사위, 주사위.
너 주사위 돌리라고.
주사위.
<laughs> 너 벌써 취했냐?
아,
나 두 잔 마셨잖아.
5.
아.
하나.
술! 아, 참고로 말해줄게.
또.
저기 술 먹는 칸이 4칸 있잖아, 령아.
응.
저 술지옥이라고 쿠냥이가 만든 거다.
그 본인이 걸렸는데.
어, 어, 난 좋아.
이게 한 잔이 걸리네. 저러면 안 되는데.
왜 아쉬워해?
한 잔 마시면 됩니다. 자, 다음 예인이.
이제 예인이가
1. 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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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.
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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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.
떠슬, 떠슬, 떠슬.
<laughs> 야, 예인이 술 잘 나온다.
대전 가자.
세 잔, 세 잔, 세 잔! <laughs>
대전 나이스.
천천히 마셔, 예인아. 급하게 마실 필요 없어. 조금씩 마셔. 우리 기다려줄게.
예인이 나이스 샷.
그리고 영희는 두 턴이기 때문에 이번 턴 쉬어. 다음 턴까지 쉬어야 돼.
아, 맞다. 아, 아쉬워.
<laughs>
야, 자기가 가고 싶대잖아. 보내줘.
야, 네가 가고 싶으면 가. <laughs> 저 오빠, 저 오빠, 저 오빠, 지가 마시고 싶다면서.
아니야, 됐어. 나 밥 먹을래.
가고 싶다는데.
아싸, 두 턴 휴식! Oh my.
나무 여기 안락하지?
아우, 아늑하네. 나 술 마시고 싶었는데 하필 두 턴 휴식이 걸리네.
와,
저거. 아, 진짜 재수없어.
그러니까 우리가 좀 운이 안 좋나 봐.
그러니까 우리 운이 안 좋은가 봐. 자, 쿠냥이 하면 돼.
제발 1 떠주세요, 1. 1, 어?
와!
아!
와, 이게 되네.
왜 나만 죽고 있는 거야?
넌 다음 턴에 움직일 수 있다, 쿠냥아. 저긴 택시라고 해서 다음 턴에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어. 택시 위치 빼고. 자, 예인이.
우와.
5, 4, 5, 미니게임! 보라색으로 가면 돼. 당연하지, 게임! 진 사람 두 잔 마시기.
나무야, 너 일주일 동안 100시간 노방종 방송하고 싶지?
어? 당연하지.
영오빠, 나랑 헤어지고 나서 한 번이라도 생각난 적 있지?
아? 당연하지. 예인아, 너 나무한테 한 번이라도 호감 가면서 이제 마음이 좀 콩쾅됐던 적 한 번 있지?
당연하지.
오케이, 내 차례지. 푸냥아, 너 사실 남자보다 여자가 더 좋지.
당연하지.
너무
영아, 너 나무랑 오래 알고 지내면서 진짜 한 대쯤 때리고 싶었지?
당연하지.
저건 진짜다.
<laughs>
<laughs> 저건 찐이다.
푸냥아, 우리 그 나무랑 저번에 같이 술 마셨을 때 둘이 서로 벌칙으로 <laughs>
어.
<laughs>
몇 잔이야?
아, 너무 강력했나?
너무 강했는데?
생겼다.
몇 잔이야?
두 잔이요.
와, 불잔이야.
<laughs> 야, 이거 유튜브에 쓸 수 있냐? <laughs>